최근에 트로트 가수인 이찬원은 새로운 노래의 댄스 연습 영상을 공개했는데 이는 금방이라도 네티즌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 영상이 놀라운 이유는 복잡한 안무를 선보이는 프로 댄서들과는 달리 한국 각지의 특별한 여성들, 엄마들을 소개한다는 점입니다. 이찬원은 최근에 진행한 특별 연습에서 자신의 팬들 중에서도 엄마들과의 연결고리를 만들기 위한 멋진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그들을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도록 초대했고 결과는 간절함과 사랑, 진정한 행복이 가득한 영상으로 담겨졌습니다. 이 영상은 이찬원의 어머니뿐만 아니라 다른 팬 엄마들이 함께 연습하고 춤추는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그들의 끈기, 사랑, 그리고 진심 어린 행복을 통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가족으로부터 받는 변함없는 지지와 사랑을 상기시켰습니다. 이찬원의 댄스 연습에 이런 엄마들을 참여시킨 결정은 모두를 놀라게 했을 뿐만 아니라 가족 구성원들 사이의 유대와 결속을 보여주는 기쁜 분위기를 조성했습니다. 이는 이찬원이 자신의 가족에 대한 깊은 감사와 사랑을 갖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이며 이로써 그는 한국 국민들에게 사랑받는 아들로서의 지위를 다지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은 창의력과 끈기를 선보이는 것을 넘어서 바쁜 삶과 업무 압박으로 가족의 유대가 힘들어지는 요즘의 가족의 사랑의 중요성에 대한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현대 생활의 혼돈 속에서 소중한 연결을 소중히 여기고 키워야 함을 상기시켜줍니다. 이 영상이 공개된 이후로 이찬원은 네티즌들과 팬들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는 뛰어난 트로트 가수로만 평가되는 것이 아니라 이 프로젝트에 참여한 모든 엄마들에 대한 애정과 감사를 표현하는 팬들의 애정과 감사의 표현도 받고 있습니다. 가족과 함께 의미 있는 순간을 보존하고 공유하기가 점점 어려워지는 세상에서 이찬원이 자신의 어머니와 가족을 위해 특별한 경험을 만들려는 이니셔티브는 정말로 칭찬할 만합니다. 이는 그들의 가족 생활에 열정과 사랑의 불꽃을 일으키며 진정한 기쁨과 자랑은 성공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들과 보내는 소중한 순간에서 오는 것을 증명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영상은 가족의 사랑의 본질을 포착하는 것을 넘어서 이러한 연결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이해하는 방식을 발견하고 변화시킵니다. 감정과 인류의 결속을 강조하는 트로트 장르가 이찬원의 창의적인 접근과